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오후 다섯 시 십칠 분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코인은 엔진코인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혼자 매매하기 어렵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손실금액 원금 회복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과 매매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코인 시황과 뉴스 무료로 전달해 드립니다. 네 시간봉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십 일간 매집한 물량을 가지고 거래량을 터뜨리며 칠백오십칠 원 저항 라인까지 매물들을 확인해준 상황에서 비트코인과 같이 눌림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거래량을 터뜨린 그 지점에서 쌍바닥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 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일 차 매수 가격은 육백사십오 원에서 육백이십 원, 분할 매수 하실 분들은 오백구십 원까지 물량을 모으면서 손절 라인은 오백육십 원 이탈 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는 매물대가 얇기 때문에 꼭 주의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수익 구간은 일 차로 전고점인 칠백육십 원 저항 구간으로 분할 매도 하실 분들은 어느 정도 물량을 덜어내시고 팔백칠십일 원 이후 구백팔십 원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하락장이며 스윙보다는 단타가 유리한 시점입니다. 위로 갈수록 저항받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반등 시 바로바로 익절하시고 수익 챙기시길 바랍니다. 혼자 매매하기 어렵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손실금액 원금 회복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과 매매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코인 시황과 뉴스 무료로 전달해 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